자, 방금 전에 등차수열 설명하면서 등차수열 기초는 그냥 한꺼번에 했어요. 그죠? 그런데 이 등차수열의 합을 조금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등차수열이라고는 하는데 이 등차수열을 하나 예를 들어서 사-, 만들면 이, 오, 팔 여기까지 쓰면 무슨 등차수열인지 알겠죠. 공차가 삼이잖아. 근데 최초로 시작하는 숫자랑 그 다음 숫자를 보세요. 얘네들 차이가 삼이야. 그 다음도 삼인 게 예상이 되잖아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이 처음에 있는 숫자를 바꿔. 근데 규칙은 그대로 유지돼야 돼. 그러니까 첫 번째 숫자 제외하고 두 번째부터 등차 수열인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어, 또 다른 경우는 첫 번째 숫자도 그렇고 두 번째 숫자도 그렇고 다 다른데 한 세 번째쯤부터 등차 수열로 유지가 되기 시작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여기는 삼이고 여기는 구인데 뒤에서부터 갑자기 팔, 십일, 십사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적당히 좀 진행되고 나서부터는 등차 수열인데 처음 한두 번 내지 몇 번이 등차 수열이 아닌 거예요. 아예 그냥 규칙이 없거나 제멋대로 나오는 수였거나 아예 다른 수열이거나 그럴 수도 있어. 그죠? 근데 이런 경우에 우리가 합을 구해보게 되면 등차 수열의 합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 오, 팔 이렇게 더해놓은 게 기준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얘의 값을 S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그 다음 걸 보세요. 이 중간에 어디 한 중간에 멈췄다고 생각하고 여기 끝까지 더했더니 S가 나오면 이 두 번째 거는 어떤가? 사, 오, 팔, 오랑 팔 같은데 그 뒤부터 계속 같은 거잖아. 근데 이에서 사로 얘만 이 커졌죠. 그러면 합도 이가 커지겠지. 얘 보세요. 얘는 이에서 삼으로 일 커지고 오에서 구로 사 커졌으니까 합은 오가 커졌겠죠. 맞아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등차 수열의 합에서부터 기준이 되는 이런 일반적인 등차 수열의 식이 있어요. 이 일반적인 식에서부터 플러스 얼마가 되었느냐가 있으면, 그죠? 이 플러스 얼마인가가 있으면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 수열은 아닐 거다 추측이 되죠. 맞니? 자, 그러면 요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가 등차 수열의 합의 식을 보면 에이 원 플러스 에이엔 그리고 개수 n의 절반 이렇게 나누면 합 s죠. 그런데 이 에이엔 자리에 일반항을 집어넣습니다. 에이엔은 초항에다가 공차를 엔 마이너스 일 번 대입 더한 거죠. 아니. 자, 그러면 이제 이 에이 원 두 개니까 이 에이 원 그리고 n 분배해서 곱하기 n 플러스 n 엔 마이너스 일 d over 이 이렇게 됐죠. 마저 정리하면 어, n 제곱 d 플러스 이 에이 원 마이너스 d n over 이니까 얘는 이분의 d의 n제곱 플러스 에이 원 플러스 아, 에이 원 마이너스 이분의 dn 이렇게 나오죠. 이 구조를 보면 n제곱의 계수 하나, n의 계수 하나 있죠. 그죠? 얘네들 구조가 a의 n제곱 플러스 b의 n제곱 꼴이에요. 상수가 없어. 그죠? 등차 수열의 합을 구했는데 등차 수열의 합이 첫 번째부터 성립하는 일반적인 등차 수열은 그 합을 식으로 썼을 때 상수항이 없어요. 그죠? 자, 그럼 아까 전에 이 이야기를 왜 했겠어? 상수항이 생기면, 합에서 상수항이 생기면 처음부터 성립하는 등차 수열이 아니라는 거야. 그죠? 근데 여러분들한테 상황을 좀 더 간단하게 주기 위해서, 그리고 사실은 자연계에서 일어나는 일이 처음 값은 다를 수 있어도 규칙은 계속 유지가 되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항만 다르고 두 번째부터는 등차 수열이 유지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차이가 없는 평범한 등차 수열과 첫 번째 항은 다르고 두 번째부터 성립하는 등차 수열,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해서 배우는 거야. 실제로는 이 세 번째, 네 번째도 있기는 해요. 근데 얘네들은 수, 수열의 합의 식에서 보게 되면 수열의 합이 이런 식으로 상수항이 없을 때에는 첫 번째부터 계속 성립하는 등차 수열이었던 거고, 상수항이 생겼어. 상수항이 영이 아니야. 상수항이 있는 거지. 막 플러스 일, 뭐 마이너스 삼 이런 게 뒤에 붙어 있어. 이렇게 되면 두 번째부터 성립하는 등차 수열이라고 가정하고 푸는 거예요. 잘 따라왔니? 이렇게. 자, 그러면 두 번째. 자, 방금 걸 정리해보면 결국은 이 등차 수열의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면 이 에스엔식이 이 n에 대한 이 차식이 나온다는 거죠. 이 이차식이 a의 n제곱 플러스 bn 이런 꼴로 나와요. 그리고 뒤에 상수 c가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어요. 그죠? C가 있으면 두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고 없으면 처음부터 등차 수열이죠. 맞니? 그리고 아까 전에 정리하고 나니까 이 n제곱 앞에 이분의 d 있었죠. 그죠? n제곱 앞에 이 계수가 공차의 절반이 된다는 거야. 이건 굳이 몰라도 괜찮아요. 굳이 몰라도 괜찮은데 알면 조금 편하게는 풀리겠지. 왜? 어, 왜?
딱, 딱 보고 있었는데 <laughs> 놀라가지고 그냥.
그게 눈 자는 척하고 있는데 갑자기 깨요.
아,
갑자기 혼자 놀라가지고.
아, 그래. 자, 그럼 다시 합에서 보면 이 a n제곱의 계수, 이차항의 계수가 공차의 절반이다. 얘를 두 배 하면 공차가 된다 이거죠. 이 뒤에 것까지는 신경 쓰지 마세요. 초항도 구할 수는 있는데 이 초항 같은 경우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초항 마이너스 이분의 d란 말이야. 근데 요거를 기억하느니 그냥 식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나중에 복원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일반항을 찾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런 건 생각하지 말고 그냥 공차 절반이 최고차항의 계수다. 요거는 상황에 따라서 유용할 수 있으니까 기억해 두면 도움이 된다 정도야. 자, 그러면 정말 중요한 건 요 뒤에 거라 그랬죠. 있으면 두 번째부터, 없으면 첫 번째부터 등차 수열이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합이 에스엔이야. 얘는 에이 원부터 시작해서 랄랄랄 에이엔까지 더해놓은 거죠. 자, 그러면 S의 엔 마이너스 일 번까지의 합은 에이 원부터 시작해서 쭉 더해서 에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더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만약 우리가 얘네 두 개씩을 빼면 싹 사라지고 에이엔만 남겠다. 맞습니까?
네.
그래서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S 일반항 에이엔이 나온단 말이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에스엔이 주어졌어요. 그럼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구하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죠? 그러면 만약 에스엔이 삼 엔제곱 마이너스 오 엔이에요. 그럴 수 있겠죠? 그러면 이때 S의 엔 마이너스 일은 삼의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오의 엔 마이너스 일이에요.
말 됩니까? 자, 그럼 여러분들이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뺄 때 요령을 좀 잘 보세요. 이거 전개해가지고 빼고 이러지 마. 음, <laughs> 좋은 생각 아니야. 자, 삼의 n제곱에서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죠. 마이너스 오의 n에서 엔 마이너스 일 빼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결국 이 엔 마이너스 일이야. 그죠? 이 부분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삼 곱하기 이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선생님, 그러면 이거 빼기 이거가 이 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외워야 돼요? 그러지 말고 두 개의 합과 두 개의 차로 생각하는 거야. 합차고 인수분해 하세요. 그러면 되잖아. 자, 그러면 어, 실제로 하나 해볼까? S의 n이 이 엔 제곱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일이에요. 등차 수열의 합입니다. 이게 등차 수열의 합이다라는 이야기가 굳이 없더라도 수열의 합을 구해놨더니 이렇게 n에 대한 이 차식이 나왔다. 그럼 등차 수열의 합이었다는 소리예요. 그렇게 받아들이면 돼. 그러면 에스엔이 이 차식이 나왔는데 뒤에 상수항이 있죠? 그럼 얘는 두 번째부터 성립하는 등차 수열이라고 했지. 그지? 자, 그러면 일반항 에이엔을 구할 거예요. 얘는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나오죠. 그리고 처음 항은 에스 원에서 에스엔을 빼, 에스 제로를 빼는 거라고 생각해봐. 별 의미 없어요. 그러면 결국 그냥 초항은 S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돼요. 음. 그러면 처음 거부터 이렇게 구했더니 그러니까 어, 이의 n제곱에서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을 빼고요. 마이너스 삼에 n에서 엔 마이너스 일 빼니까 일인 거죠. 그러면 이 부분은 이 엔 마이너스 일, 사 엔 마이너스 오. 이게 일반항이야. 그런데 이 일반항은 n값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성립한다. 두 번째 항부터 성립한다 이거지. 그리고 처음 항은 에이 원을 에스 원으로 구하는 거예요. n에다 일 집어넣어서 찾는 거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영인 거야. 자, 그럼 생각해보면, 자, 그럼 아까 전에 이 이야기할 때 일반적인 등차수열, 초항이 바뀌지 않았을 경우에 이 값이 일만큼 늘어나면 합도 일만큼 늘어나는 거였죠. 그지? 잘 따라왔나요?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보면 지금 일만큼 늘어난 상태잖아, 합이. 일반항을 우리가 에이엔을 직접 구했어요. 여기에서 구한 초항은 n에다가 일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아니? 어, 그래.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그런데 이거는 이게 바뀌기 전에 있었던 초항이었던 거야. 초항이 늘어난 만큼 합도 늘어났으니까 초항이 일만큼 늘어나서 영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일반항에서부터 초항을 구하게 되면 틀려요. 당연한 이야기죠. 왜냐면 얘는 이부터 성립하는 일반항이니까. 그러니까 초항을 구할 때에는 합의 식에서부터 곧잘 n에다 일 집어넣는 게 좋다. 왜냐면 여기까지가 정상적인 일반항이고 정, 정상적인 합이고 그 뒤에 있는 건 첫 번째 항이 만들어낸 차이예요. 상황 이해가니? 음. 자, 그러면 등차수열 했고, 자, 등차수열을 두 개를 줄 거예요. 하나는 초항이 삼이고요. 이씩 커져요. 네? 다른 하나는 초항이 마이너스 오고요. 삼씩 커져요. 자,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해봅시다. 이 두 수열을 만약 여러분이 더했다면, 이 두 수열을 만약 더하게 되면 얘네들 두 개 처음 시작하는 값이 더해졌겠죠. 두 번째 값도 더해지고요. 세 번째 값도 더해져요. 이렇게 더해지는 값의 차이를 보면 선생님 계산을 잘 못하죠? 삼인데 말이지. 더해지는 값의 차이를 보면 오만큼 커지고 그 다음도 오만큼 커졌죠. 자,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 첫 번째 수열은 이씩 커지고 세, 두 번째 수열은 삼씩 커지니까 이 두 수열을 합해 놓으면 얘네들의 변화량도 같이 합쳐질 거다 이거야. 맞니? 그래서 초항끼리 더해지는 건 수열을 더했으니까 해당 번째를 더하는 거야. 그건 당연한 이야기고 얘네들의 변화량이 같이 더해져서 공차를 알아낼 수 있다 이거야. 맞니? 민범아? 민범아? 맞아? 네. 네? 들었냐고.
자, 그리고 에이엔이 어떤 수열인데 얘가 두 배가 됐어요. 그러면 이 두 배가 되고 나면 원래 숫자 육이고 삼이고 두 배에서 육, 원래 오니까 더해서 십, 두 배에서 십, 십사 이런 식으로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변화량도 같이 두 배가 돼서 사씩 늘어나고 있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만약 우리가 여기에서 에이엔은 세 번 더하고 비엔을 한 번 더한다면 초항은 삼, 삼은 구에다가 마이너스 오를 한 번 해서 초항은 사가 되겠죠. 거기에다가 공차는 이씩 세 번 늘어나고 삼씩 한 번 늘어나는 거야. 음, 그러면 공차가 구가 되는 거죠. 말되니? 그래서 이렇게 삼 에이엔 플러스 b는 초항은 사고 공차는 구니까 일반항을 이런 모양으로 구할 수 있겠어요. 말되나요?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식을 다시 보세요. 초항은 삼이었고 공차는 이예요. 그죠? 이엔 마이너스 일이고요. 비엔의 식을 보면 어, 비엔의 식은 초항은 마이너스 오고 공차는 삼이니까 삼 엔 마이너스 팔이에요. 여기까지 맞죠? 그러면 삼 에이엔은 육 엔 마이너스
큰일 났어요.
자, 뭐 잘못했어.
이 엔 플러스 일이.
자, 이렇게 되고요. <laughs> 삼 이렇게 됐죠? 그리고 비엔은 삼 엔 마이너스 팔이에요. 이렇게 두 개를 더해서 삼 에이엔에 비엔을 더하게 되면 구 엔 마이너스 오가 나오죠. 그러니까 일반항끼리 더해 놓으면 수열의 합에, 그러니까 여러 개의 수열을 더했을 때 일반항이 나온다 이거야. 그죠? n번째 항들 숫자를 더해 놓은 거니까 당연히 n번째 결과가 나오는 거 맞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등차 수열을 열심히 풀면 됩니다.